같은 요리를 했으니까. 그리고 사바나는 내가 한때 인정했던 요리사니까 외관부터 수준이 떨어질 리는 없어.
오, 이 요리 엄청 맛있는데요?
폭신한 식감에 적당한 당도, 교재에 실어도 될 만큼 수준 높은 맛이야.
음, 점수를 매기자면 십 점 만점에 구 점 구 점 드리겠습니다. 다 좋은데 케이크 시트의 맛이 전과 아주 약간 다른 것도 같아서요.
어? 그런가요? 저는 전혀 못 느꼈는데요.
치.
너? <laughs> 두 번째 작품도 먹어볼까요? 음, 입에 넣기 전부터 완벽한 향기가 코를 간지럽히는군요.
박물관에 전시해도 좋을 명작일 거란 예감이 들어.
그 정도라고? 어디 나도 먹어볼까?
뭐?
어?
어? 이거 설탕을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닌가요?
맛의 균형이 하나도 안 맞잖아. 이건 대체 누가 만든 거야?
음, 모든 심사위원이 답을 내린 것 같군요. 저희 모두 이 작품은 완성도가 많이 떨어진다고 판단했습니다.
휴, 엄청 강한 상대인 줄 알았는데 겨우 이 정도 수준이었나?
이상해. 아무리 실수했대도 이 정도일 리는 없는데.
그럼 승자는 첫 번째 요리로 정해졌군요. 이제 접시를 뒤집어 요리의 주인공을 확인해 보도록.
사... 사바나의 표식?
어떻게 이럴 수가?
이봐, 사바나! 네가 부정행위를 한 거지? 뭔가 손을 쓴 게 분명해. 너 접시를 몰래 바꿔치기 한 거 아니야?
흥, 패배를 인정하지 않을 생각이야? 현장에 모두가 봤어. 케이크가 완성된 후 테이블에 올라갈 때까지 나는 한 번도 건드리지 않았다고. 뒷주방에서 표식을 새긴 것도 바네겜 씨가 배정한 사람이야. 날 의심할 근거가 전혀 없지 않아? 에스코피에가 실수했는지도 모르지. 아니면 너희가 발목을 잡았든지.
너...
심판! 재경기를 요청할게요! 아니, 됐어. 어디서 문제가 생겼든 결국 주방장, 아니, 팀 리더인 내가 감독을 소홀히 한 탓이야. 사바나, 나를 이기려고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네. 요리사로서의 자존심까지 내다 버린 거야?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는데?
드보르 비전서가 그렇게 갖고 싶으면 얼마든지 줄게.
에스코피에!
하지만 그 전에 피르망에게 사과하고 배상하겠다고 약속해.
뭐야 그 말투는? 대결에서 이긴 건 나거든? 비전서는 이미 내 건데 내가 왜 네 말을 들어야 해?
사바나, 대결의 승패는 속일 수 있어도 너 자신은 속이지 못해. 나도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따지지 않겠어. 하, 대신 약속해줘. 앞으로 직원들을 너무 압박하지 않겠다고.
흥, 그러든지 전임 주방장의 인수인계라고 생각할게. 그래서 남길 말은 그게 다야? 전 주방장?
이건 전 주방장으로서의 지적이 아니라 같은 요리사 겸 친구로서 하는 조언이야. 지금 내 말이 네 귀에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야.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내가 잘 알아. 네 조언 따위 필요 없어.
그래? 그럼 다행이고.
으, 에스코피에!
드보르 비전서, 이번에야말로 성공할 수 있을 거야.
에스코피에, 진짜 이대로 물러설 거야?
맞아. 그 비전서 너한테도 소중한 기념품 아니야?
괜찮아. 나는 한 번의 승패에 연연하지 않아. 그리고 결과도 나쁘지 않았어. 피르망에게 배상하겠다는 약속을 받아냈잖아? 가시장미의 의뢰도 해결된 셈이네. 원본만 넘겨주고 간단히 해결될 일인 줄 알았으면 요리 대결 같은 걸 할 필요도 없었는데 괜히 오버했다니까.
아니야, 말도 안 돼. 그럴 리가
응?
없어? 아무 비밀도 없다고? 이럴 순 없어. 말도 안 돼!
셰프님! 사바나 셰프님!
사바나!
생명에 지장은 없습니다만 평소에 스트레스가 심했는지 피로가 쌓였던 것 같군요. 에휴.
이 자식, 이럴 줄 알았어!
스트레스? 사바나가?
사실 셰프님이 제일 몰아붙인 건 저희가 아니라 셰프님 자신이에요.
물론 저희에게도 가끔 밤 늦게까지 남아 음식을 다시 하라고 하셨지만 셰프님은 거의 매일을 주방에 틀어박혀 연구에 매진하셨어요. 아침에 누가 출근하면 그제야 자신이 밤을 새웠다는 걸 깨달으실 정도였죠.
왜 그런 거죠?
아마도 에스코피에 셰프님보다 못하다고 여겨지기 싫으셨던 것 같아요.
역시
그렇다 해도 그게 여러분에게 화풀이할 이유는 안 되잖아요.
맞아! 그리고 대결에서 부정행위를 저지를 핑곗거리도 안 돼.
어, 솔직히 말해서 저희도 셰프님이 뭘 어떻게 하신 건지 모르겠습니다. 저희한텐 케이크를 열심히 만들라고 하신 게 다예요.
뒷주방에서 표식을 맡았던 레온느 양과 아르갈리아 양에게도 물어봤지만 아는 바가 전혀 없더군요.
괜찮아. 일단 밑으로 내려가자. 내가 케이크를 직접 신문해봐야겠어.
어때? 어디 이상한 점 있어?
이 케이크 차라리 시멘트로 반죽한 게 더 낫겠다. 그럼 최소한 맛이라도 안 느껴질 거 아니야.
그, 그 정도는 접시에 담기 전에 분명히 맛을 봤는데.
그야 이건 너희 작품이 아니니까. 사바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접시를 바꾼 적이 없어. 이질적인 맛이 케이크 시트와 크림층 사이에서 나는 걸 보면 누군가 요리 도중에 손을 쓴 거야. 즉, 문제는 우리 내부에 있다는 거지.
제, 죄송해요. 저, 저 협박을 당해서 사바나 셰프님이 저보고 협조하지 않으면 그러면...
진정해, 모니카. 말했잖아. 승패는 중요하지 않다고. 정말 추궁하고 싶었다면 대결이 끝난 그 자리에서 바로 말했을 거야. 곤란한 일이 있으면 솔직히 말해줘. 숨길 필요 없어.
전 사실 그때 실수로 안전사고를 일으킨 거 아마 저일 거예요.
안전사고? 잠깐, 형광소를 말하는 겁니까? 그날 문제의 식자재를 구매한 사람이 당신이었어요?
아마도요. 그날 매입 담당자가 저랑 사바나 셰프님이었거든요. 제가 검수를 제대로 못해서 문제 있는 식자재가 섞여 들어간 거예요. 하지만 정말 실수였어요. 그게 문제가 될 줄도 몰랐고 에스코피에 셰프님이 죄를 뒤집어 쓰게 될 줄도 몰랐어요. 그리고 사바나 셰프님께 협박을 당할 줄도요.
그랬구나! 그래서 사바나가 네 약점을 쥐고 우리 대결을 망치라고 협박한 거야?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저 너무 무서웠어요. 에스코피에 셰프님이 제 탓이라는 걸 알게 될까봐 머릿속이 새하얘져서 처음에는 그냥 셰프님께 미움받기 싫었을 뿐인데 결국 더한 죄를 저지르고 말았어요. 저 정말... 어...
하, 고작 그거였어? 난 메로피드 요새에 얼마 살지도 않았어. 게다가 드브로 호텔을 떠난 데엔 그 일 외에도 나름의 이유가 있었고, 이런 일로 미안해하는 건 푸아그라를 구울 때 기름을 붓는 것만큼이나 쓸데없는 짓이야.
저를 용서해 주시는 건가요?
그래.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실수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된다는 건 아니야. 돌아가면 바네겜 씨에게 몇 달치 업무 평가를 깎고 문제의 식자재의 유입 경로를 철저히 조사해달라고 해. 고칠 부분이 있다면 하나도 빠뜨려선 안 돼. 알아들어?
네, 네.
그럼 다른 질문으로 넘어갈게. 사바나가 왜 협박까지 해가며 비전서 원본을 손에 넣으려고 했는지 아는 거 있어?
이건 증거는 없고 단순히 제 추측인데요. 어, 나는
에스코피에 셰프님이 떠난 후로 드보르 호텔의 맛이 변했다고 손님들이 얘기하는 걸 들었어요. 특히 호텔의 간판 메뉴가요.
그러고 보니 아까 대결 때도 예전과는 맛이 조금 다른 것 같았습니다. 전문적인 미식가나 단골 손님이 아니라면 알아채지 못할 정도로 미세한 차이였지만요.
사바나 셰프님께선 그 미세한 차이조차 용납할 수 없으셨던 게 아닐까요? 저 여러 번 봤어요. 늦은 밤 그분이 에스코피에님의 작품을 재현하려고 몇 번이고 케이크 시트를 만드는 모습을요. 하지만 매번 뭔가가 부족했죠.
맞아, 나도 봤어. 그땐 별 생각이 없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에스코피에 셰프님이 떠난 직후였지? 사바나 셰프님 상태가 안 좋아진 게.
자기도 에스코피에님만큼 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해야 한다. 이런 생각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거듭된 실패는 그분을 점점 극단적으로 만들었고 어느 순간부터 그분은 의심의 대상을 자기 자신에서 에스코피에 셰프님으로 바꾼 거예요.
에스코피에를 의심한다고? 의심할 게 뭐가 있어?
네, 그토록 원본에 집착한 건 에스코피에님이 주신 사본에 중요한 정보가 빠져있다고 생각해서가 아닌가 싶어요. 최고의 셰프라는 타이틀을 뺏기지 않으려고 진짜 레시피를 숨겼다고 생각한 거죠.
이 바보, 멍청이!
하지만 오늘 원본을 보고 난 후 실제로는 아무 비밀도 없었다는 걸 깨달으셨어요. 지금까지 믿어왔던 답이 무의미해지자 마음속에 쌓여있던 스트레스가 한꺼번에 터져나와서 쓰러져 버린 거죠.
그치만 이해가 안 돼. 레시피가 똑같은데 왜 똑같은 맛을 못 내는 거야? 요리 실력이 뛰어나지 않아도 수십 번을 시도하면 한 번 정도는 성공할 법하잖아.
그게 바로 천재와 평범한 사람의 격차겠죠.
젠장.
새로운 주방장이라고? 이름이 뭐야? 처음 들어보는데?
드보르 호텔이 에스코피에 없이 계속 잘 나갈 수 있을까?
맛이 좀 변한 것 같지 않아? 뭐랄까, 불 조절이 덜 된 것 같은. 빌어먹을.
자, 이건 드보르 비전서 사본이야. 오늘부터 네가 가지고 있어. 남들이 뭐라고 하든 신경 쓰지 마. 내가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는 거야. 널 못 믿는 거야 그렇다 쳐도 설마 나까지 못 믿는 건 아니지? 야, 듣고 있어? 내가 떠나면 드보르 호텔은 너한테 맡길게.
결국 나쁜 건 나뿐인가?
여러모로 폐를 끼쳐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사바나 양의 의식은 돌아왔지만 아직 여러분을 뵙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내일 조금 더 진정되면 모두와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난 피르망 씨에게 소식을 전하러 갈게. 이 결과를 들으면 피르망 씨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네.
우리도 내일 다시 올까?
휴, 하루 종일 정신이 없었네. 돌아가면 당을 보충해야겠어.
이번에도 마카롱 먹게? 가끔은 다른 것도 시도해봐.
여행자, 흰 기러기에 대해 알아? 흰 기러기는 매년 더 적합한 터전을 찾아 장거리 이주를 해. 그때 무리를 이끄는 선두 기러기는 맨 앞에서 길을 개척해야 하지. 폰타인의 시인들은 이 선두를 기러기 무리의 리더이자 천재로 여겼어. 선천적으로 우월하며 항상 완벽한 존재로 묘사했지. 옛 시인들은 몰랐던 거야. 흰 기러기가 이동하는 과정에서 선두 기러기는 계속해서 바뀐다는 걸. 무리를 이끌던 흰 기러기는 힘이 빠지면 뒤로 물러나 휴식을 취해. 대신 뒤쪽에 있던 기러기가 그 자리로 교대하지. 즉, 그들은 돌아가며 리더의 책임과 부담을 지고 있는데 인간들이 마음대로 계급을 나눠버린 거야. 하, 난 역시 천재와 평범한 사람의 격차 따위 인정할 수 없어. 요리는 과학이지 마법이 아니야. 같은 재료, 같은 과정, 같은 환경으로 왜 같은 맛을 못 낸다는 거야? 이 세상에는 선천적으로 미각이 예리한 사람도 있고 선천적으로 대담하거나 세심한 사람도 있어. 하지만 이건 전부 설명 가능한 변수야. 천재만이 완벽에 도달할 수 있다면 뭔가를 요구할 필요가 어디 있겠어. 나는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모두에게 엄격하게 요구하는 거야. 응, 정했어. 나 사바나가 실패한 원인을 찾아볼래. 그리고 내일 그 애가 실수한 부분을 철저히 지적해서 뭘 잘못했는지 똑똑히 깨닫게 해주겠어.